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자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클리핑 마스크를 배워볼 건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스는 제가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이 캐릭터의 옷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의 실제 옷 원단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자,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작업은 누끼 따기 작업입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에 있는 빠른 선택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옷을 한번 이렇게 누끼를 따주세요. 그리고 레이어 복사, 컨트롤 J를 한번 눌러주시면 옆에 레이어가 생긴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 작업은 끝났고요. 어, 옷 원단 소스만 불러오면 되겠네요. 여기 빈 여백에 더블 클릭을 해서 소스를 불러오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원단 보이시죠? 니트 원단을 더블 클릭을 하고 이렇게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이동툴을 한번 눌러주세요. 이 원단을 살짝 아래로 내리고 이 원단으로 이 캐릭터의 상의를 덮어줄 거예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덮어주시면 기본 작업은 끝났습니다. 어, 이거는 꺼주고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집중해 주세요. 딱 일 초면 충분합니다. 여기 우측에 보시면 레이어가 있는데요. 여기 확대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번 레이어는 우리가 아까 누끼를 땄던 캐릭터의 상의 옷, 그리고 삼 번 레이어는 우리가 아까 가져온 소스 니트 원단입니다. 레이어 이 번과 삼 번 사이의 경계선이 보이실 거예요. 이 경계선에 단축키 Alt를 누르시면 네모난 아이콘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이 번과 삼 번 레이어 경계선에 마우스 커서를 놓으시고 Alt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네모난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그대로 한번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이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레이어와 삼 번 레이어 경계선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시고 단축키 Alt 버튼을 꾹 누르고 계세요. 그러면은 마우스 커서가 네모나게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한 번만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하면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참 간단하죠? 이 번과 삼 번 레이어 경계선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끝! 정말 일 초면 충분하죠? 여기 왼쪽에 보이는 여성 캐릭터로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 첫 번째 레이어 선택해 주시고요. 이게 원본 레이어입니다. 여기서 좌측에 보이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에 있는 빠른 선택 도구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 여성 캐릭터의 옷을 누끼를 한번 따볼게요. 그리고 레이어 복사, 컨트롤 J를 눌러줍니다.
바로 첫 번째 이동 툴을 눌러주시고요. 여기 빈 여백에 더블 클릭을 해서 니트 원단을 소스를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여기 니트 원단 있죠? 더블 클릭. 이 불러온 소스를 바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덮어줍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덮으시면 돼요. 크기 조절은 필요 없고요. 우선 대충 이렇게 우리가 누끼 딴 곳을 이렇게 덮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 소스를 먼저 꺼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떻게 한다고 했죠? 우측에 보이는 레이어에서 사 번 레이어가 방금 전에 우리가 누끼를 땄던 빨간 색깔 상의 옷이고, 오 번 레이어가 방금 전에 불러왔던 니트 원단입니다. 오 번과 사 번 레이어 경계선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신 상태에서 Alt를 꾹 누르고 계세요. Alt를 꾹 누르시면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네모나게 바뀐 걸 볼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한번 클릭해 주세요. 클릭. 어때요? 벌써 적용이 됐네요. 간단하죠? 이 클리핑 마스크를 꼭 이 캐릭터에만 적용시킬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이번에는 도형에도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좌측에 보시면 이 사각 선택 툴이 있는데요. 오른쪽 누르시면은 어, 사각형이라던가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타원, 삼각형, 다각형 도구가 있는데, 어, 사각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각형 클릭하고 드래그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줄게요. 사각형을 만들었으면 이동 툴을 한번 클릭해 줄게요. 이동 툴 클릭. 그리고 이 빈 여백을 더블 클릭해서 니트 원단 소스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어, 니트 원단 더블 클릭해 주시고 일단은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이 원단을 여기 덮어주세요. 덮어졌죠? 이 덮은 상태에서 일단 얘는 닫기를 해주시고, 자, 이 사각형을 아무렇게나 그냥 덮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 상태에서 여기 사각형과 니트 레이어 경계선에 마우스 커서를 놓으시고 Alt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커서가 네모나게 변경이 됐죠? 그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자, 적용이 됐습니다. 다른 도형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서 다각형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다각형 클릭해 주시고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동 툴 눌러주세요. 이동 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여백 더블 클릭해 주시고 원하는 소스를 불러와 볼게요. 어, 이번에는 어, 여기 예쁜 여성분 있네요. 여성분 더블 클릭을 해서 옆에 드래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그, 드래그가 됐죠? 이 상태에서 다각형, 여기 있죠? 다각형과 이 번 레이어 경계선에 Alt 버튼 한번 눌러줄게요. Alt 버튼 꾹 누르고 계시면 클릭! 이렇게 다각형 안에 이 여성분이 들어갔죠? 이게 클리핑 마스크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 있는 사진이 잘려 있네요. 이 안에 있는 사진은 이렇게 개체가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동 툴로 이 여성분을 클릭을 하고 컨트롤 T 크기 조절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커서 조절점이 지금 너무 커서 안 보이는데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러서 화면을 축소시켜 볼게요. 두 번 눌러서 축소를 시켰고 대각선으로 우선 이렇게 줄여 볼게요. 좀 위로 올려주고 대각선으로 쭉 줄여주고 원하는 모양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크기 조절은 원하는 만큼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면 됐죠? 자, 완료됐으면 엔터 키 한번 눌러주세요. 완료, 엔터. 단축키 컨트롤 T를 눌러서 뭐 이동이라던가 크기 조절이라던가 오른쪽을 클릭해서 가로로 뒤집기, 세로로 뒤집기 뭐 요런 동작을 할 수도 있고 회전도 할 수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배웠었죠? 완료가 됐으면 엔터. 뭐 누끼를 따서 특정 부분이라던가 선택 영역에 클리핑 마스크를 해봤고 도형에도 클리핑 마스크를 해봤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고요. 글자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아주 간단하니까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텍스트 툴이 있죠? 여기 클릭해 주시고 수평으로 문자 도구, 그리고 원하는 곳에 아무데나 클릭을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죠? 이 상태에서 타이핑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정글의 법칙 이렇게 타이핑을 치고요. 이동 툴 한번 눌러주세요. 이동 도구. 그리고 이 여백에 더블 클릭을 해서 어, 정글 소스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음, 요거 좋다. 요것도 정글이고 요것도 정글인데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 어, 컴퓨터가 좀 느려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얘를 다시 이동 툴로 이렇게 이동을 해줍니다. 자, 이동. 얘는 닫기를 눌러주고, 자, 이 창을 눌러보면 첫 번째 정글의 법칙 있죠? 이 타이핑 친 글과 첫 번째 우리가 덮은 이 정글 사진, 경계선에 Alt 누른 상태에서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자, 완성! 정글의 법칙. 근사하죠? 어, 우리가 친 글자, 타이핑 친 글자 텍스트에도 어, 클리핑 마스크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쇼핑몰 하시거나 뭐 패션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뭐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어, 이런 이미지 사진에도 이 드레스를, 어, 빠른 선택 도구로 누끼를 따주고 레이어 복사, 어, 여기 Alt 누른 상태에서 살짝 지워줄게요. 자, 누끼를 땄으면 컨트롤 J를 눌러주세요. 컨트롤 J. 그러면 이렇게 드레스만 레이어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동 툴을 누르고 여백을 더블 클릭을 해서, 어, 니트 원단을 불러오겠습니다. 니트 원단 더블 클릭. 그리고 바로 드래그해서 이 드레스를 덮어줄게요. 자, 요거는 꺼서, 어, 닫기를 누르고 일단은 얘를, 어, 완전히 덮지 않았지만 우선은 클리핑 마스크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레이어 일 번과 이 번 사이의 경계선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가 네모나게 바뀌면 클릭. 자, 클리핑 마스크가 적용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니트 원단을 한번 클릭을 하고 단축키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래로 드래그 해주시면은 원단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 재질이 너무 커서 촘촘하지 못해서 조금 촌스러운데, 어, 컨트롤 마이너스를 눌러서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그리고 Shift를 누르면 임의적으로 이렇게 비율을 깬 상태에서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Shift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을 이렇게 좀 더 촘촘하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크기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엔터로 마무리해 줍니다. 엔터. 다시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확대, 원본 비율로 맞춰줍니다. 클리핑 마스크 작업은 끝났고요. 어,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이렇게 촌스럽게 <laughs> 이 니트를 그대로 사용한다는 게 아니라, 어, 좀 합성을 해보려고 해요. 여기 우측에 보면 표준이라고 있죠. 표준을 눌러서, 어, 여기 빼기 하시면 좀 이렇게 원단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고급스럽게 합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것도 있어요. 빼기 아래 가면 색조라던가 이것도 고급스럽죠. 채도, 뭐 색상, 이 컬러감으로 색상을 줬고 전에 있던 뭐 니트로 이렇게 합성을 해서 뭐 잘 모르겠지만 제가 패션 쪽에 <laughs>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뭐 이런 합성 기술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